네, 안녕하세요. 이대호입니다. 오늘은 또 여기 왜 왔냐? 아, 우리가 또 맨날 고등학교만 갔잖아요. 근데 여기는 염종석 감독님이 계시는 동의과학대를 찾아왔습니다.
어, 롯데자이언츠 레전드.
대학교는 처음이잖아.
그렇죠. 대학교는 완전 처음이에요.
최초 대학교.
어, 지금 거포를 찾아서에 연락을 많이 오세요.
네.
막 메일도 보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는데, 염종석 감독님께서 한번 부탁한다. 아, 우리 대학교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요즘에 어떻게 잘 훈련을 하고 있는지 꼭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일단 대학교를 한번 왔습니다.
그 대학생들은 좀 절실한 지금 상태.
어,
하, 근데 제가 또 연습을 많이 해보니까 <laughs> 절실한 친구들이 몇 명이 있고, 이게 고등학교 때 한번 실패를 맛보니까 약간 좀 내려놓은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아직까지 정신 못 차린 친구들이 있습니다.
학교 졸업이, 졸업이 목표인 친구들.
예. 예. 그래서 저는 정신 못 차린 친구들 꼬집어서 제 야구를 더 잘할 수 있게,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오늘 귀에 피나는 애들 많겠네.
오늘 대학생이라서 아마 좀 조금 더.
어, 성인이기 때문에 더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네.
어이구.
알겠습니다. 가시죠. 어, 너무 정예 멤버 데리고 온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죠. 한 반, 절반 정도.
자, 반갑습니다. 대학교 처음입니다. 유튜브 보신 분 손 들어보십시오. 다 봤죠? 봤으면 알 건데 선배가 웬만하면 좋은 말 잘 안 해줘. 특히 대학생들이기 때문에 강하게 이야기해야겠다 생각하고 오늘 왔으니까, 내가 이야기한다고 해서 너무 상처는 받지 말고 집에 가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 왜냐하면 대학생이기 때문에 이제는 너희가 여기서 졸업을 하면 사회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좋은 말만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좀 진지하게 자기가 보여줄 수 있는 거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몸풀러 가십시오. 나 좀 이따 시작하겠습니다. 자, 감독님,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대호 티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금은 동의과학대는 몇 명 정도로?
지금은 오십팔 명 운영되고 있고,
제가 삼 년 전에 왔을 때하고 좀 이게 상황이 좀 많이 변했는데, 원래 그때 왔을 때 한 스무 명, 삼십 명밖에 없었잖아요. 그럼 동의과학대가 갑자기 인기가 많아진 이유가 뭡니까?
이십사 년 드래프트에 롯데 그 십일 라운드 유재모 선수가 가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인기가 있어지고 서울 친구들도 좀 많이 와주고 이러면서 작년에 그 엔씨의 사 라운드 그 홍재문 선수, 칠 라운드에 두산의 양재훈 선수, 김준상이라고 육성 선수로 한 명 갔다가 잘해가지고 정식 계약 선수 돼서 또 일 군에 합류하고 하면서 이게 보니까 프로 한두 명 가고 막 하면 본인도 이제 여기 와서 의욕이 생기는 거예요.
동의과학대가 여기 인원이 다른 학교에 비해 좀 많은 편인가요?
등록 선수는 우리가 제일 많죠.
이 동의과학대만의 자랑.
동의과학대 야구부가 급하게 창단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십사 년부터 좀 그 체계가 갖춰진 것 같아요. 지금은 코칭 스태프 코치 여섯 명, 저하고 해가 일곱 명이 있습니다.
보통 일곱 명이면 프로 이 군보다 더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코치님들이 많다. 그래서 이제 잘하는 애들 많이 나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스트레칭이라든지 그리고 웨이트라든지 이런 전문적인 트레이닝 코칭이 있는 학교가 보기 드물거든요. 그런 것도 참 좋다. 그래서 오십 명, 육십 명씩 지원을 하지 않나.
음, 성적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섯 개 권역이 있습니다. 유리그가. 열 개 팀이 한 조를 이뤄가지고 하는데 우리가 팔 승 일 패 해가지고 요번에 우승을 했습니다.
와, 좀 우승! 드디어! 와!
선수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알겠습니다. 아, 감독님이, 이게 약간, 우리 감독님하고 내가 삼 년 동안 룸메이트를, 이 년 동안 룸메이트를 했는데, 이렇게 좀 많이 웃는 걸 처음 보네요. 아, 일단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그럼 몇 명 정도 있는지?
지금 야수 중에 한 세 명, 투수는 한 네 명 정도 얘기네. 사실 얘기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고 대학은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작년 드래프트는 대학생이 열다섯 명밖에 못 갔어요. 근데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나이가 많다는 것 자체가
그렇죠. 고등학교 때보다 확실히 뛰어나야 이제 지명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아, 확실히 근데 대학교 분위기는 좋네요. 음악도 틀어놓고 다 몸 풀고.
아, 오, 진짜네요.
고등학교에는 막 이런 거 보여주는 거 많았다면 일단 프리하게 했는데, 만약 야구도 저렇게 프리하게 하면 나한테 혼나죠.
아하.
경고 후배도 제법 있는데
부산 공고에 그 정현수 동생이 있었잖아.
네.
걔도 여기 와 있대 지금.
아.
그래서
현수 동생이 백사십칠까지는 던지는데 아, 제구만 좀 되면 내년에 한번 좀 이렇게 해보고 싶은데 현수랑 다르게 좀 소심해. <laughs>
현수도 저희 불꽃야구 할 때 많이 억눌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좋은 거 확실히 뭐라 해야 돼. 근데 또 그거 한번 이겨내니까 잘하더라고요.
확실히 아침에 일찍 시작하면 애들이 좀 퍽 퍼지는데.
지금 현재까지 화이팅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그러네요.
어, 거의 조용해.
그 소리, 소리.
아, 황코치 오늘 멀리 치네. 웨이트, 카메라 나오려고 웨이트 좀 했는가 보네.
살아있네.
근데 확실히 대학교 애들이 크고 힘이 좋다. 공 던지는 것도 고등학교 애들보다는 확실히 더 좋네. 공 던지는 거 보면 공 날아, 날아가는 스피드라든 게 이게 확실히 다, 다, 좀 다르다.
감독님, 훈련량은 어느 정도?
뭐 학교에서 좋은 게 그거, 우리가 연습하는 거를 다 수업 시간으로 넣어줘. 실기 수업으로. 저하고 코치 둘이가 교수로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요렇게 연습하는 모습들 찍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수업 시간을 다 할애하니까
좋지. 이건 진짜 좋은 제도다. 총장님이 힘을 많이 쓰셨네. 총장님 감사합니다.
운동하는, 운동하는데 그러니까 다른 잡생각을 안 할 수 있는 시스템은 해놨죠.
근데 이건 총장 마음이니까. 총장님이 힘을 써준 거지. 교수님이잖아. 교수님 옆에 있는 건 당연히 체육 이건 수업이지. 그죠, 교수님?
어, 맞죠. 근데
아, 아들, 아들 좋네. 아, 이게 우승하는 이유가 있네. 어깨가 좋네. 우리 불꽃, 우리 불꽃 야구보다 지금 어깨는 좋다. 아, 내 아들도 잘 움직이고. 수비 코치님 잘 가르쳤네. 아, 너무 오버한다. 야, 야, 야. 골키퍼가 공을 잡아야 될까, 아이가. 지금, 야, 역대, 야, 역대 송구 나왔는데, 지금.
아, 오늘 정확하게 잘 던지네.
현영아, 현영아.
아, 또 애들 어깨 좋다. 야, 왜라노? 어. 야, 웬만한 애들보다 어깨 좋은데. 야, 와 그라노?
오.
이거 거의 프로급 아니에요?
지금 야, 프로보다 더 좋지. 프로도 이렇게 던지는 사람 없어.
응.
다 잘 던지네.
특히 외야수들.
와! <laughs> 어, 야, 야, 어깨 좋은데?
캐차도 좋네.
애들 왜 이래? 아, 역시.
어, 문, 문.
야, 김문호 한 명 있네. 한 명, 한 명, 한 명 있어야지.
어, 깜짝이야. 어.
애들 어깨 잘 던진다, 공.
예. 어, 어, 근데 다 원바운드로.
와, 엄마들. 아, 야들 막 어깨 만들러 왔나. 오늘 고, 잘 던진다, 전부 다. 이봐, 이봐, 이봐.
어, 이거.
와, 그라노? 와, 이거 뭐하노? 오늘 다 수술 가는 거야, 이가?
포수 원래 이렇게 공 잘 던져, 다들?
아니, 얘도 어깨 너무 좋다. 와, 뭐라노?
오케이, 오케이. 야, 외야들은 분량 다 뽑았다. 들어온다.
그래, 그래, 무리하지 마. 됐다, 많이 나왔다, 됐다. 야, 내 아들 한번 보여줘. 야, 프로 가야지.
아, 야, 씨.
좋다, 좋아.
어, 와.
경남고. <laughs>
송구 방향이 좀 아쉽네요.
그렇지. 경남고. 아이씨.
송구 방향, 송구 방향!
몸쪽 던지다, 몸쪽.
오, 너무 좋다.
걸어가야 돼. 그렇지. 어.
오.
아, 숏들, 숏 두 명 잘하네.
야, 오늘 그냥 치어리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오, 좋은데?
오늘 애들 막 휴가다. 오늘 감독님 기분 좋아진다. 야, 우리 방송 받는가 봐. 다 one step 하네.
역시 레전드 코치는 다르다.
야, 야, 니 자꾸 야, 더듬을래.
오, 이게 진짜 좋네. 좀 빠르다. 야, 몇 개야? 물반 고기반이야.
야, 내가 움직이도 니보다 잘 움직이겠다, 자스가. 어허이.
오, 오, 근데 오늘 발이 오늘.
어깨 좋은데. 어, 좀 잘할라 하네, 쟤 오늘. 어, 좋아. 어, 야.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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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확실히 유격수가 얘가 잘 본다. 아까 센터도 어깨 진짜 좋았다, 얘가.
오, 네, 맞습니다.
와, 뭐.
자, 랜덤 일곱 개.
아, 이거 랜덤 일곱 개 할 때 황코치 많이 놓쳤는데. 아, 잘하고 있다. 참 집중력 있게 잘 시키네.
오. 아, 바로 끝.
아! 황진수를 보는 것 같다. 야, 황진수, 정훈 맨날 놓쳤다, 이가. 허, 삼루수 허일 막 가스 걸려가지고 공코침 치다가 그만하자 했다, 이가. 어, 야, 잘한다. 오!
오.
야, 잘한다.
오, 잘한다, 오늘. 아, 진짜.
와! 야! 야, 그거를 숏바운드 잡는다고? 야!
핸들링이 좋네.
학교 어디 나왔노? 와, 좋은 데 나왔네. 좋은 데 나왔어.
네.
아, 쇼 잘 던진다.
오, 와, 진짜 잘 움직인다.
잘하네.
근데 이 스냅 스로우가 엄청 좋네요.
예, 부드럽다.
네. 빼가지고 던지는 게.
대학교가 원래 다 이런가요?
야, 이 팀도 잘하.
아니요, 아니요, 잘하는 거예요.
진짜 잘하는 거죠.
아니, 이, 예, 우리가 유신고등학교 왔을 때 정말 잘했잖아.
아, 네.
다 그렇게 할 줄 알았잖아.
네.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서 우리가 할 말이 없잖아. 다른 팀 갔을 때도 이렇게 할 말이 없었으면 좋겠어. 나는, 나는 선배로서.
아.
나 진짜 오늘 냉정하게 이야기 한댔잖아. 잘하니까 뭐 할 말이 없네.
이게 고등학교에서는 이런 선수들을 몇 명 못 본 것 같은데 여기 와서 실력이 다 는 거, 느는 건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laughs> 감독님이 스카우트를 또.
아야, 그런 것도 있는데 코치님들이 전문적으로 다 계시잖아. 프로에서 오래 계셨던 코치님들이 많이 계셔서 어떻게 하면 프로에 갈 수 있다는 걸 확실히 가르쳐 주니까 움직임이라든지 이게 너무 좋잖아.
포수 코치님도 프로에서 너무 오래 계셔서 너무 잘하잖아요.
또 엔씨에서 또 이군.
감독님보다 연배가 더 위에시지만 그래도 전문적으로 더 잘 가르칠 수 있는 코치님들을 영입을 해오시는 거예요. 모셔오시는 거예요.
오이고. 오이고. 저 친구는 일 학년입니까?
줄매 일 학년 김해, 김해고 출신.
일 학년입니까?
저놈 잡으려고 저 감독 세 명이 붙어가. 포수는 무조건 수비돼야 되니까 특히 이루 송구 안 되면은 게임이 안 돼, 팀 자체가. 그래서 애를 좀 많이 써서 데리고 옵니다.
네.
얼마 전에 얘기.
오, 좋다. 제가 이게 강도가 제일 좋네요.
강도가 제일 좋네. 그렇지.
네.
힘 쓰던 게.
저놈도 좀 고등학교 때 하, 되니 많이 되니 많이 하다가 이제 못 간 거니까.
송구 강도가 좋네. 오, 아. 오이구. 오, 근데 진짜 힘이 좋다.
어, 여기 정확하네.
<clears throat> 아, 한다, 한다. 무구나! 준비됐나? 가자! 아, 오늘 부산, 와, 동의과학대.
근데 제가 듣기로는 저희 센터에도 이제 대학생들이 있으니까 동의과학대 요즘 계속 이기는 거 보니까 애들이 투수가 좋다 그러더라고요.
형님도 지금 뭐 하나 던졌는데 뭐 힘이 있네.
네.
요 두 놈은 시합을 주 시합을 하는 친구.
딱 공 던지는 게. 애들 사십오씩 나와요?
저, 저쪽에 사십오, 요쪽에는 사십사.
그러니까 둘 다 사십사, 사십오.
그러다가 이제 제구가 되고 하니까 게임을 잘 하지.
이런 애들이 일 군 가갖고 한번 딱 던지 자신감 얻어보면 오승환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공 잘 때리는 거 아니에요, 감독님?
볼끝이 엄청 좋은데.
맞죠?
저, 저놈 지금 저쪽에 던지는 놈은 중앙고 나왔는데 중앙고에서 몇 이닝 못 던지고 왔는데 몸은 좋아.
더 좋은 애도 있었네.
키는 백팔십팔, 구. 근데 스피드가 백삼십사, 오, 육, 칠. 근데 투구폼을 보면은 부드럽고 중심 이동도 잘 하고 하니까 내가 부모하고 좀 상담을 해가지고 좀 트레이닝을 좀 하자. 이 학생, 학생 야구라는 게 그러면 스피드는 좀 오를 것 같아 해서 가을에 한 사 개월을 내가 시간을 주고 트레이닝 센터 보내고 올해 딱 유리가 한 백사십오까지 딱 올린 거야.
오. 오.
타점도 좋은데요?
프로 스카우트, 스카우트들이 얘기는 많이 하지. 근데 이제 저 구종을 좀 더 만들긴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던지려고 할 때 하나 둘 가잖아. 갈 때 던지려고 할 때 꼭 여기 턱이 약간 먼저 가버리거든.
얼굴이 가면 어디가 열리겠어? 그렇지. 어, 그대로 봐. 그대로 보고 그대로 앞으로. 어. 음. 오케이. 야. 시합 때, 시합 때.
아니, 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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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왜 이렇게 잘 던지니? 공 팔 놓고 좋네. 잘 넘어오네.
네. 오, 나이스.
아, 어, 슬라이더.
슬라이더?
응. 야, 저, 야, 정욱은 너무 좋은데?
직구 던질 때 네가 욕심만 조금만 버리면은 똑같은 걸 더 좋은 볼 던질 수 있는 거고.
와.
오, 진짜.
아니, 뭐, 우승한 이유가 있네.
예.
나는 뭐, 다른 팀들이 다 약하나 했더만. 잘하네.
잘하네, 그냥.
정상권이요.
다섯 개.
아, 난 저 옆에 못 쉬겠다, 볼.
찍혀서 들어오는데, 위에서.
어, 변화구도 좋고. 무근아, 타자 들어가면 저렇게 못 던지는 거 아이가? 세트! 와인드업 하지 말고 세트.
오, 자신 있는데?
주자 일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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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막 김치찬 벌써 이도 갔는데. 김희찬 가갖고, 야, 지금 신발 끈 풀고 있겠다, 씨. 짧게 해봐, 짧게. 진짜 일로 있다 생각하고. 무너지는데. 우리는 와인드업 잘 던지는 거 인정 안 한다. 나도 와인드업 하면 던질 수 있으니까.
세트 좀 빨리 해서 포수 도루 좀 잡게 해줘.
아, 그 폼, 폼 큰데, 그래도 폼 큰데.
와, 커브 좋다.
저 정도면 다 뺏긴 거야.
다 뛰죠?
다 뛰지.
네.
여기 베이스 커지고 다 뛰보니까.
일 초 이가, 이에서 이 초 반은 끊어줘야 돼.
더 빨리 해야 돼, 더 빨리 해. 야, 요즘에 일 초 이 넘어가면 안 돼. 초시계 한번 눌려봐봐. 일 초 한 사 나오겠다.
거의 사실상 거의 다 산다고 봐야 돼.
선생님 얘기 들어야 되겠네.
골키퍼가.
오, 나이스 볼.
애들 다 변화구를 스트라이크 던질 줄 알아.
어, 좀 빠졌다.
근데 그래도 얘는, 얘는 약간 누리는 힘이니까.
누르는 게 힘이 있네. 네. 이렇게 몸쪽 들어오면 치기 힘들잖아요.
아, 얘는 좀 짧, 얘는 좀 짧다.
어이구, 치기 힘들겠다.
저는 뭐 사이드인데 포크볼도 던지고.
네. 거의 다 산다고 봐야 돼.
그러지. 아, 얘는 좀 짧, 얘는 좀 짧다.
어이구, 치기 힘들겠다.
그래도 그 정도, 저 정도면 대학교에서 빠른 편이다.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시합을 할 만한 놈들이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그게 고민, 행복한 고민인데요, 지금. <laughs>
누굴 좀 넣어줘야 되는데 확 못 넣어주니까 이게 좀 마음이 좀 안 좋고.
좀만 볼볼 하면.
어. 오.
좋아. Nice ball, nice ball. 볼 좋다, 볼 좋다. 아.
그만 던져, 그만 던져. 채민이하고 이름 뭐고 돌아봐. 아, 강희. 좋았어. 어.
포수는 세 명인데 투수는 뭐 서른 몇 명 있어요. 야구, 저 학교는 우리 실내 입장에 불펜이 네 개가 있으니까 알바 부른다니까. 포수 알바.
아, 진짜요? 너무 많아서 투수가.
요 데, 데려와가지고 뭐 하루에 한 열네 명, 열다섯 명, 뭐 한, 한 달 여아들 방망이 칠 시간이에요.
아, 너무 많아.
그럼 미쳐버리지, 앉아서.
죽어나 죽어.
알바 한 명 쓴 거야.
이게 진짜 힘든데.
알바 구하려고 한 육 개월을 <laughs> 온데 다 수소문 다 안 할라 하대.
힘들어서 아무도 안 하려 그럴걸요.
근데 하루에 두 시간 정도 받고 구만 원 주는데.
어, 그만, 괜찮아.
팔만 원, 구만 원 주는데 해도 안 올라.
시급이 센 편인데.
지금 선배 내가, 내가 공 받으러 가야 되나. 아, 캐치볼 할 때 보니 폭주 많이 치던데, 용민이. 어?
지금 들어온 애들은 사실 시합 주에는 잘 못 들어가죠. 근데 대회 기간이라 잘 던진 애들 이틀 게임하고 와가지고.
지금 대회 기간이라서 어제도 다 던지고. 어, 어, 때, 때, 때리, 때리는 건 좋네.
와우!
열다섯 개. 어.
어, 쟤도 폼 한번 걸리는데 공은 잘 오네.
이게 이 손의 힘이 엄청 좋은 거예요.
와, 무거나, 와 그러노, 아들. 공이 두 번 살아오네.
오씨.
공 눌리는 건 백사십오 나오겠는데.
그러니까 약간 아시아 쪽이 아닌 것 같아. 잡아놓고 팡. 어, 어.
오, 뭐야?
뭐고 이거?
뭐야 이거? 슬라이더야?
슬라이더가 어, 포크 같은데. 어. 방금 뭐야? 이미 스플릿을 알겠다. 타자들. 어, 폼에서 다 알거든. 직구보다 더 강하게 던진다 생각하고 던져. 어. 음. 더 강하게 던질 수 있다. 어. 그럼 코스는 베스트.
그럼 타자 하다가 투수를 한 주 삼, 아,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는 포수, 용민아는 포수 했었다 했나?
아,
그러니까 예, 포수 하다가 이제 바꾼 지 이제 한 삼 년째랍니다.
어.
와, 어, 되게 잘하네. 고코침이랑 야 폐관 수련 잘했네.
몸 쓰는 거나 힘이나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자, 투수를 늦게 시작했지. 뭐 힘 쓴다든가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떨어질 거야. 네. 그럼 어떻게 해야겠노? 맞지? 네. 그렇게 노력해야 돼. 네. 알았지? 에스보. 어, 응.
맞습니다. 용민 진짜 많이 좋아졌다.
응.
토요일 날 화이팅.
미스터 제로요?
공에 힘이 있네. 예. 공 들어맞춰 더 신경 써라. 예. 공, 공 힘이 있는데 막 공, 폼이 엉성해갖고 치기도 힘들겠는데. 스트라이크만 던지면 되겠네.
바뀌었더니. 맞네.
걔는 스타일이
어.
요거는 편집했어.
아, 그래도 발, 아, 컨트롤 없네.
쎄 맞추면 맞을 것 같습니다. 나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세등대 맞, 문 닫아야겠다.
저 유월 달에 공원에 우리 대통령기 할 때 백사십팔.
야! 정호! 야, 피칭하는데 스트라이크 하나도 안 던질래? 투포 안 던지나? 야, 스트라이크 안 던져서 어떻게 경기를 하노? 집중 딱 해가 해. 니가 자꾸 스트라이크 던져야지 감독님이 니를 기회를 주지. 지금 스트라이크를 하나도 못 던지고 보고 있는데.
피칭하는데 아마. 이게요.
봐, 신경 쓰게 들어가잖아. 그럼 이때 대충 던진 거야, 이거.
아, 빠져 있었네.
딱 신경 쓰게 니는 글러브 딱 대줘. 여기 던지라고. 계속 신경을 써야지 들어가지. 계속 볼만 던지고 있노.
네, 올 끝이.
정우 수고했다.
정우도 지금 보면 그냥 나는 뭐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냥 봤을 때 허리부터 위에 위주, 상체 위주의 피칭이 되고 있어. 조금만 더 코치님한테 물어봐가지고 하체 쓰는 법, 음, 하체 어떻게 밀고 나가서 어떻게 브레이크를 잡고 어떻게 넘어가는가, 어, 요것만 조금 더 연습하면 지금보다는 아마 공도 더 낮게 갈 거야. 어, 지금은 상체 위주의 피칭이 되니까 조금 힘이 들어가고 릴리즈 포인트도 빨리 때려지고, 그거를 하체 위주로 조금 낮게 갖고 간다면 조금 더 좋아질 거야. 그렇지. 나이스 볼. 음.
집중해라, 정우야. 어? 니가 니가 보여줄 수 있어야 돼. 감독님이나 코치님들이 니가 볼 때 니가 스트라이크를 던질 수 있어야지 말을 해줄 수 있는 거야. 스트라이크 못 던지는데 무슨 이야기하나 투수한테. 스피드는 뭐든 간에 일단 니가 컨트롤이 돼야 돼.
오, 봐봐.
니가 네 손가락을 장난칠 줄 알아야 돼. 그래야 니가 네 발전을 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공규 마무리 투수.
어. 이게 끌고 나와갖고 완전 놀라뻔해, 공 어깨가.
오, 이승규.